Path of Exile 공홈으로 오시면 제 캐릭터가 나오, 나와 있고요. Trade라는 항목으로 갑니다. 이쪽 필터 쪽에는 여러분들이 찾고 싶은 이름의 옵션을 넣어서 어, 여기를 채워주고, 이쪽에는 아이템 카테고리, 아이템 파티, 아이템 파티라 함은 아이템이 어떤 그, 그, 그거인지, 저 뭐, 뭐야, 어떤 등급의 아이템인지. 저는 unique를 찾고 있죠. Weapon 필터, weapon이 아닙니다. 어, armor 필터, 음, armor 소켓, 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주면 여기 있다. The Baron, The Baron. 아이템 이름이 The Baron이네요. 아이템 이름을 아신다면 아이템 이름을 음, 아이템 이름을 바로 검색해 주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겠죠? 어, 되게 저렴한 아이템이네요. Chaos Orb 하나짜리 아이템들이네. 음, 저는 이 아이템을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Whisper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구, 이 거래에 대한 내용이 복사가 돼요. 그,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엔터를 치고 기존에 있던 내용 지우고 컨트롤 V를 눌러주면 이 거래자한테 Hi, I would like to your buy your Baron Clothes Helmet to Chaos of Synthesis 라고 나옵니다. Chaos Orb를 챙겨서 이 친구한테 가면 돼요. 친구 hideout으로 가면 됩니다. 어, 어떻게 하지? 저, 저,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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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안합니다. 어, 버벅였네요. 미안합니다. Sorry sorry 티와이 sorry 티와이. 어, 제가, 제가 방금 무슨 뻘짓을 했냐면, 어, 이 카오스짜리를 오 카오스에 줄 뻔했어요. 그리고 그 전에 더, 더 엄청난 뻘짓이 뭐였냐면, 이 아이템을 원래 이렇게 간지나는, 이렇게 간지나는 unique 아이템인데, 아, 소켓 색깔 바꿔주는 건 제가 임의로 한번 해볼까요? 어, 됐다! 빨간색, 빨간색 세 개, 파란색 하나. 소켓 색깔은 됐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친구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제가 제 힘으로 잘 해결했죠? <laughs> 엄청 큰 똥을 쌌는데, 어, 잘 해결하고 있어요. 아, Fusing Orb 삼십 개랑 Chaos Orb 열 개 교환 원합니다. 그냥 주시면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드디어 fusing orb를 구했습니다. 자, 이걸 이제 이 친구를 링크를 시켜주면 됩니다. 아, 오, 됐다, 됐다, 됐습니다. 됐어요. <laughs> 아이템을 나중에 뽕다리 튜브에 님 나와도 될까요? <laughs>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 다 시청자를 끌어들여야 돼. <laughs>